잔잔한 현악기 선율 위로 차분한 중저음의 목소리가 흐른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살아온 시간이 길어진다는 뜻이 아니라 세상과의 거리가 멀어진다는 의미일지 모릅니다. 오늘 그 거리를 스스로 지워버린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변두리의 오래된 원룸 복도, 낡은 형광등이 이따금 깜빡거리고 문틈으로 찬바람이 스며든다. 할아버지 박희도 칠십팔는 구부정한 허리를 펴며 작은 종이봉투를 확인한다. 손에는 다시 쓰다가 만 편지 한 장이 쥐어져 있다. 그래, 오늘은 아들한테 가지 말자. 구정도 지나갔는데 뭐 바쁘겠지. 그러나 결국 그는 지하철을 타고 다시 버스를 갈아타고 마지막으로 아주 천천히 아들 아파트 앞으로 간다. 그저 문 앞에 반찬 한 통만 놓고 돌아갈 생각이었다. 하지만 아들 집 문 앞엔 하얀 종이 한 장이 붙어 있었다. 아버지, 제발 아파트로 오지 마세요. 글씨는 서툴고 급했다. 아들의 아내가 쓴 것은 아니었다. 아들의 글씨였다. 희도는 종이를 떼어내지도 못한 채 그대로 복도에 얼어붙었다. 그래, 오지 말라는데 왜 왔겠냐. 그는 반찬 봉투를 돌려들고 돌아서 버스를 다시 탔다. 늦은 밤 원룸 싱크대 앞. 반찬통을 씻다가도 문 앞 종이가 계속 떠오른다. 그는 조용히 혼잣말을 한다. 집이 좋다고 자랑하더니 아버지는 들여보내긴 싫었나 보네. 그는 아들에게 전화하지 않았다. 대신 아들 집 아파트 등기부를 꺼내본다. 그 아파트의 소유주는 아들 이름이 아니라 자신 박희도 이름이었다. 나레이션은 과거로 흐른다. 스무 살에 아이를 낳고 일터 두 군데를 뛰던 아들. 그 아들을 위해 그는 평생 모은 퇴직금과 보험을 깨서 전세금을 마련해주고 결국 대출을 끼고 아파트를 사주었었다. 아들은 말했다. 아버지, 나중에 번듯해지면 제 앞으로 돌려요. 그래라. 뭐 굳이 안 돌려도 돼. 내 살림이 편하면 됐다. 하지만 아들은 번듯해졌고 연봉도 올랐으며 차도 바꿨다. 그런데 아버지에게 집 문만은 닫았다. 희도는 작은 탁자 앞에 앉아 종이 한 장을 꺼낸다. 아들 집 문 앞에 붙은 종이와 똑같은 모양의 하얀 종이. 여기엔 단 네 글자만 적었다. 팔 겁니다. 그리고 부동산에 전화를 건다. 부동산 직원은 놀랐다. 아버님, 이 아파트 요즘 프리미엄 붙어서 금방 나갑니다. 정말 파실 거예요?
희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응, 팔아. 아드님 동의는? 내 집인데 뭐. 직원은 더 묻지 않았다. 서류가 깨끗했고 소유주는 확실히 할아버지였다. 아들은 전세 만기 연장을 하려고 관리실에 들렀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되었다. 아버지가 집을 판다고요? 아들은 바로 전화를 걸었다. 그동안 안 받던 아버지에게 그날은 열 번 넘게. 드디어 연결된 순간 할아버지는 밥을 드시던 손을 멈춘다. 왜 팔아요? 아버지 왜 그러세요? 찾아오지 말라며. 아버지 그건. 그래서 안 갈게. 대신 집도 이제 내 거 아니게 만들 거다. 아들의 침묵이 이어진다. 희도는 조용히 말했다. 내가 싫다는데 억지로 아버지가 문 앞에 서 있을 필요는 없지. 그리고 전화를 끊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희도는 손이 잠시 떨렸다. 내가 이 집을 사줄 땐 이렇게 될 줄은 몰랐지. 하지만 얼굴에는 담담한 표정만 남았다. 아버님, 제발 다시 얘기해요. 우리 그냥 감정이 상해서. 됐어. 너희끼리 잘 살아. 우리 어디 가요? 그건 너희가 알아서 할 일이지. 그는 더 말하지 않았다. 아들 아파트는 시세가 크게 올랐다. 남은 대출을 제외하고도 거액이 통장에 찍혔다. 화면을 보는 그의 눈이 잠시 흔들린다. 그러나 그는 그 돈을 들고 재건축 예정된 오래된 상가 건물의 지분을 조용히 사들였다. 그 건물 일 층의 떡집 할머니는 월세 때문에 매달 울던 분이었다. 희도는 할머니를 불렀다. 내가 건물주다. 어르신이요? 그 그럼 월세 반으로 깎아. 대신 오래오래 해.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눈물을 쏟았다. 어르신은 참, 나도 누군가한테 이렇게 살고 싶었어. 며칠 후 아들은 아버지 원룸 문 앞에서 말없이 서 있었다. 아버지, 왔다. 짧은 인사만 오갔다. 희도는 아들을 들이지 않았다. 문은 잠긴 채로 아들은 문 밖에서 말했다. 아버지, 왜 그러세요? 내가 오지 말라 그랬잖냐. 아들은 무너졌다. 그건 애들이랑 와이프한테 부담 줄까봐. 아버지 짐 될까봐. 제가 못난 말을 했어요. 문 안쪽에서 희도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나 문은 열리지 않았다. 내가 짐처럼 느끼는 순간부터 나는 내 아버지 아니더라. 아들은 며칠 동안 찾아왔다.
쪽지를 놓고 갔고 반찬도 놓고 갔다. 그러나 희도는 받지 않았다. 대신 그는 조용히 아들에게 메시지 하나만 남겼다. 내가 나를 찾는 마음이 예전에 내가 너를 찾던 마음과 같아질 때까지 문은 안 연다. 아들은 울었다. 아버지도 문 안에서 조용히 울었다. 몇 달 후 아들은 다시 왔다. 예전처럼 허둥지둥이 아니라 아버지가 좋아하던 카스텔라 빵 하나 들고, 아버지, 이거 예전에 같이 먹었던 거 기억나요? 그날 희도는 드디어 문을 열었다. 그래, 들어와라. 아들은 문턱에서 신발을 벗는 순간 울음을 참지 못했다. 아버지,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희도는 조용히 말했다. 됐다. 늦게라도 왔으니. 희도는 아들에게 말했다. 내 재산은 나 쓰고 갈 거다. 예, 아버지, 그게 맞죠. 대신 내가 아버지를 찾는 마음을 잃지 않으면 내가 가진 건 언젠가 내가 받을 수도 있겠지. 아들은 고개를 숙였다. 희도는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찾아오지 말라던 아들이 이젠 매주 찾아온다. 그리고 나레이션이 잔잔히 마무리한다. 거리를 만든 것은 아들. 그 거리를 지운 것은 아버지의 침묵이었습니다. 그 침묵은 결국 두 사람 모두를 다시 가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잔잔한 해금 소리 위로 낮고 편안한 목소리가 깔린다. 문이 열렸다고 해서 마음까지 바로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겨우 한 걸음 내디딘 두 사람은 그동안 쌓여있던 시간을 정리해야 했습니다. 원룸의 작은 탁자, 아들이 들고 온 카스텔라가 반쯤 남은 채 놓여 있다. 방은 따뜻하지만 공기는 어색하다. 희도는 뜨거운 물을 붓고 커피를 한 잔 내준다. 아버지, 제가 왔습니다. 알았다. 둘의 대화는 짧다. 그러나 침묵 속에는 오래 묵힌 말들이 꿈틀대고 있었다. 아들은 종이컵 커피를 손에 쥔 채 조심스럽게 말을 꺼낸다. 아버지, 그날 집에 오지 말란 종이는 정말 큰 실수였어요. 그건 벌써 들었다. 하지만 희도의 얼굴은 여전히 굳어있다. 내가 왜 그런 글을 적어놨는지 그 이유를 듣기 전엔 내 마음은 쉽게 돌아오지 않는다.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숨을 크게 들이쉰다. 아버지, 우리 아파트, 사실 와이프가 아버지 오시는 걸 좀 부담스러워했어요. 희도는 고개를 든다. 부담? 네. 아버지가 오실 때마다 애들 앞에서 잔소리도 하시고 가끔은 늦게 찾아오셔서.
희도의 표정은 굳어지고 이마엔 힘이 들어갔다. 잦은 잔소리였다? 아니요, 잦진 않았어요. 그 그게 와이프 말이. 아버님은 오실 때마다 집이 어수선해진다고. 잠시의 정적. 희도는 커피를 천천히 들이킨다. 그래서 오지 말라고 했어? 제가 잘못했어요. 그 말을 그대로 아버지께 적어버렸어요. 아들의 목소리는 점점 떨렸다. 나는 그저 반찬 하나라도 더 가져다 주고 집이 너무 조용할까봐 들여다본 것뿐이었다. 그 애가 잘 사나? 아이들은 건강한가? 그게 다였는데 살아온 날들보다 혼자 남겨질 날들이 더 많은 나이에 아버지란 이름이 이렇게 무겁기만 하다니. 아들은 가방에서 종이 한 묶음을 꺼낸다. 그건 아버지 아파트 팔린 뒤 본인과 가족이 살 집을 알아보며 적어둔 메모들이었다. 아버지 사실 집 팔렸다는 소식 듣고 일주일 동안 잠을 못 잤어요. 그 메모에는 원룸, 오피스텔, 비상금, 이사 비용, 아이 학교 문제 이런 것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 저도 겁났어요. 아버지가 정말 저희를 버리신 줄 알았어요. 희도는 그제야 잠시 표정을 풀었다. 버리긴 누가 버려. 너희가 날 버렸지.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를 숙였다. 희도는 서랍을 열어 낡은 사진을 꺼낸다. 아들이 초등학교 졸업할 때 찍었던 부자가 손을 맞잡은 사진. 사진 속 아들의 얼굴은 반짝였고 희도는 젊고 강했다. 이 사진 알지? 네. 알죠. 너 그때 말했지. 아버지, 나 나중에 꼭 효도할게. 그 말이 아버진 아직도 잊히지 않더라. 아들의 눈이 붉어진다. 아버지 진짜 죄송합니다. 그 말을 이렇게 어기게 될 줄 몰랐어요. 희도는 사진을 다시 서랍에 넣으며 말했다. 아직 늦은 건 아니다. 아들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나 아버지에게 허리를 숙인다. 아버지 다음 주도 그 다음 주도 제가 올게요. 오라고 하지 않아도. 응. 그리고 아버지 집 청소도 좀 해드릴게요. 그건 좋다. 아버지가 좋아하던 장어구이 집도 제가 모시고 갈게요. 그것도 좋지. 잠시 두 사람은 조용히 웃었다. 아주 작은 그러나 흐뭇한 미소. 나레이션이 흐른다. 상처는 금방 아물지 않지만 그보다 더딘 것이 마음의 화해입니다. 그러나 이날 두 사람의 말투에는 분명 회복의 첫걸음이 담겨 있었다. 아들이 집을 나서려 할 때 희도는 뒤에서 조용히 불렀다. 재민아. 아들은 돌아본다. 앞으로 종이에 적지 말고 입으로 말해라. 아버진 그런 것도 보면 못 견딘다. 아들은 깊게 고개를 숙였다. 네. 이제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희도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그럼 다음 주에 보자. 문이 닫힌다. 아버지는 천천히 창가로 가서 아들이 버스 정류장까지 걷는 모습을 오래, 오래 바라본다. 멀어진 거리는 한순간의 말에서 시작됐지만 다시 좁혀지는 데에는 한 걸음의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첫걸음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조금 돌아섰다 해서 삶의 모든 문제가 풀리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희도는 아들의 방문으로 기뻤지만 그 기쁨이 곧 새로운 불안을 품고 있다는 걸 아직은 몰랐습니다. 배경엔 잔잔한 피아노 선율이 흐른다. 희도는 아들이 다녀가고 난 뒤 아주 오랜만에 기지개를 켜듯 활력을 느꼈다. 평소엔 방 안에만 있던 그가 그날은 일부러 외투를 챙겨 입고 동네를 천천히 걸었다. 버스 정류장, 약국, 오래된 분식집, 그리고 작은 공원까지. 나레이션이 깔린다. 오랜 시간 그가 바라보던 세상은 작은 방, 작은 창문뿐이었지만 이날은 조금 넓은 세상을 보고 싶었다. 벤치에 앉아 해를 쬐던 그는 잠시 눈을 감는다. 잠시 후 희도는 머리가 빙 돌며 눈앞이 어지러워지는 걸 느낀다. 어잇. 지팡이를 짚고 겨우 몸을 바로 세우지만 어지러움은 금세 가라앉지 않았다. 근처에 있던 동네 주민 할머니가 다가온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예, 예, 잠깐 어지러웠어요. 희도는 괜찮다며 손사래를 치지만 얼굴은 조금 창백했다. 희도는 원룸으로 돌아오는 길에 핸드폰을 꺼내든다. 아들에게 전화할까? 하지만 망설이고 다시 주머니에 넣는다. 나레이션. 괜히 걱정시키기 싫다. 어르신들이 흔히 하는 말이지만 사실은 마음이 멀어질까 두려운 마음도 그 안에 섞여 있었다. 희도는 속으로 중얼거린다. 재민이가 이제 겨우 다시 오는 판에 어지럼증 때문에 괜히 귀찮게 하면 싫다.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냥 누워 잠을 청한다. 하지만 그날 밤 그는 여러 번 깨고 뒤척였다. 한편 희도의 아들 재민은 아버지 집에서 돌아온 뒤 아내와 마주 앉아 있었다. 아내는 씁쓸한 표정이었다. 여보, 정말 앞으로 매주 가려고? 응. 그럼 우리 주말은요? 애들 학원은? 조정하면 되지. 아내는 더 이상 말을 아끼지 않는다. 내가 뭐가 되는데? 솔직히 아버님, 가끔 좀 부담스러웠어. 재민은 눈을 감고 숨을 길게 들이쉰다. 그랬지. 알고 있어. 하지만 아버지 혼자 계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외로웠던 것 같아. 아내는 잠시 침묵한다. 그래도 당신 아버님 감정만 생각하는 건 우린 어떤데? 재민은 쉽게 답하지 못한다. 가족 사이의 균형이 흔들리고 있었다. 약속한 요일. 재민은 다시 아버지 집으로 향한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 희도는 밝은 얼굴로 맞이했다. 왔냐? 예. 아버지, 지난주에 드린 약은 잘 챙겨 드셨어요? 그럼, 뭐 괜찮다. 하지만 희도의 얼굴엔 말하지 못한 피곤함이 조금 스쳐 있었다. 재민은 청소를 하다 싱크대 위에 놓인 빈 약봉투를 발견한다. 아버지, 이건 또 뭐예요? 이 약 오늘까지 먹는 거 아니었어요? 희도는 순간 멈칫한다. 아, 그게 며칠 전 좀 어지러워서 약국에서 그냥. 어지러웠다고요? 재민의 표정이 급격히 굳는다. 아버지, 왜 저한테 말 안 했어요? 뭐 별일 아니어서. 별일이 아니면 약을 왜 사요? 희도는 아들의 따가운 말투에 잠시 입을 닫는다. 괜히 걱정시키기 싫어서 그랬지. 걱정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게 자식이에요. 방 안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는다. 희도는 실낱같이 웃으며 말한다. 예전엔 내가 찾아가면 귀찮아하던 게 너였잖아. 그때 생각이 나더라. 재민의 입이 굳는다. 희도의 목소리는 작고 낮다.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도 너한테 말하면 또 부담스럽다 할까봐. 재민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다. 그 말은 작년에 현관문 앞에 붙어있던 찾아오지 말라는 글씨처럼 날카롭게 그의 가슴을 찔렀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재민은 말한다. 아버지, 다음 주에 병원 같이 가요. 에이, 됐다. 아버지, 됐다니까. 안 됩니다. 이번엔 제가 아버지 강제로라도 모시고 갈 거예요. 희도는 놀란 듯 아들을 바라본다. 왜 이렇게까지 하려고 하냐? 제가 아버지를 잃을까 봐요. 그 말 한마디에 한동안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
희도의 눈가가 촉촉해지고 아들은 그 눈을 모른 척 외면하지 않았다. 문제는 언제나 조용히 다가온다. 그리고 그 조용한 신호를 가족이 먼저 알아차릴 때 비로소 관계는 다시 이어지기 시작한다. 희도와 재민의 사이엔 여전히 말하지 못한 시간들이 있었지만 이날만큼은 서로를 잃지 않기 위해 처음으로 같은 방향을 보기 시작했다. 인생에서 가장 조용한 공간은 어디일까요? 병원 대기실입니다. 그곳에서 사람들은 걱정, 두려움, 죄책감, 그리고 말하지 못한 진심을 조용히 쥐고 앉아 있습니다. 해금과 피아노가 겹쳐 흐르는 서늘한 분위기. 새벽 칠 시, 희도와 아들 재민은 마스크를 쓰고 병원으로 향한다. 아침 공기는 차갑고 버스 안은 사람들로 빼곡했다. 희도는 창밖만 바라본다. 재민은 아버지 눈치를 본다. 아버지, 긴장돼요? 무슨 긴장이야, 그냥 검사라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희도는 퉁명스럽게 반응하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레이션이 깔린다. 나이 든 사람에게 병원은 건강을 확인하는 곳이 아니라 삶의 남은 시간을 가늠하는 곳이다. 접수 후 두 사람은 대기실 의자에 나란히 앉는다. 이 공간은 유난히 조용했다. 티비 소리만 흐릿하게 울릴 뿐. 재민이 조심스럽게 말한다. 아버지, 혹시 요즘 숨차거나 가슴 답답한 적도 있었어요? 없다니까. 어지럼증은 언제부터예요? 나 참 그런 게 뭐 대수라고. 재민의 눈길이 흔들린다. 아버지, 솔직히 좀 무서워요. 희도는 그제야 아들을 바라본다. 뭐가 무섭냐? 아버지가 없어질까 봐요. 희도는 순간 말이 막히고 입술이 미묘하게 떨렸다. 나는 아직 안 죽어. 너한테 복수도 못했는데. 둘은 아주 잠시 웃는다. 그 웃음엔 불안과 위로가 함께 묻어 있었다. 검사는 여러 가지로 진행되었다. 혈압, 혈액, 심전도, 씨티, 어지러움 원인 검사까지. 희도는 중간중간 숨을 크게 내쉬었다. 아들은 옆에서 손을 꼭 쥐고 기다렸다. 나레이션. 건강검진이라는 단어는 젊을 땐 귀찮음의 의미지만 늦은 나이에겐 두려움의 무게다. 검사 결과를 보기 위해 두 사람은 진료실에 들어갔다. 의사는 차트를 보며 천천히 말을 꺼낸다. 어지러움은 단순 빈혈이 아니라 심장 쪽 혈류 문제도 조금 보입니다. 재민은 즉시 자세를 고쳐 앉는다.
혈류 문제요? 예. 아직은 초기 단계일 수 있지만 방치하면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희도의 시선이 떨린다. 위험이라니. 나이 들어서 다 그런 거지 뭐. 아버지. 재민이 목소리를 높였다. 의사는 조용히 말을 덧붙인다. 생활관리와 정기적 추적이 필요합니다. 가능하면 혼자 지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말은 희도와 재민 사이의 공기를 한순간에 무겁게 만들었다. 문이 닫히자마자 재민이 말했다. 아버지, 원룸에서 혼자 사는 건 위험해요. 뭐? 나한테 오지 말라던 건 누군데 이젠 위험하다고? 그건 그땐 제가 미쳤었죠. 그래서 이제는 와달라고? 아버지 제발 저희 집으로 오세요. 희도는 발걸음을 멈춘다. 그 집, 너희 며느리가 싫어하잖아. 제가 설득할게요. 그게 문제라니까. 희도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난 미움받으며 살고 싶지 않다. 그날 저녁, 재민은 아내에게 아버지 상태를 설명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아내의 얼굴은 곧 굳어졌다. 그래서 우리 집으로 모시고 오자는 거야? 응. 아버지 혼자 계시기 위험해. 그러면 나는? 당신은 이해해 줄 줄 알았지. 나더러 시아버지 간병까지 하란 소리야? 재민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다. 그러나 아내는 멈추지 않는다. 여보, 당신 기억 안 나? 일 년 전만 해도 아버님이 우리 집 와서 진짜 불편했다고. 나 임신했을 때도 문 두드리고 들어오셔서 나 울었잖아. 재민은 몰랐던 이야기에 놀란다. 그건 처음 듣는데. 그래. 당신은 몰랐지. 나 혼자 다 감당했거든. 그 순간 두 사람의 거리는 완전히 벌어졌다. 희도는 집에서 병원에서 받은 종이를 천천히 접어 서랍에 넣는다. 그의 독백. 내 몸이 예전 같진 않단 걸. 나도 안다. 근데 애들 집으로 가서 또 눈치 보며 살긴 싫다. 아플 때 곁에 있는 것보다 혼자라도 숨 편하게 사는 게 나한텐 더 중요할 수도 있다. 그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본다. 작은 골목의 가로등이 흔들리고 겨울바람이 창을 두드린다. 아내가 잠든 시간 재민은 혼자 거실에서 눈을 감는다. 희도의 병원 의사 말이 맴돌았다.
혼자 지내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민은 이마를 짚는다. 아버지를 어떻게 해야 하지? 그리고 작은 결심이 세워진다. 일단 아버지 집부터 좀 더 살펴봐야겠다. 당분간 내가 더 자주 들러야겠어. 그는 핸드폰을 들어 아버지에게 메시지를 보낸다. 아버지, 이번 주말도 갈게요. 같이 밥 먹어요. 모든 결정은 한 번에 내려지지 않는다. 특히 가족에 관한 일은 더더욱 그렇다. 희도의 건강 문제는 아버지와 아들만이 아닌 온 가족의 삶을 흔드는 파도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제 그 파도가 서서히 밀려오기 시작했다.